책 읽어주는 기록관 조선시대에서 온 벼루.
아버지, 저 미래에 다녀왔어요.
아빠, 이 모든 게 저 때문이에요.
벼루야, 만나서 반갑구나.
정말 실록함을 타고 미래에 간 것인 건가?
애끼 이 사람아, 미래라니.
이 밤에 무슨 일이니, 벼루야?
에피소드 일. 실록을 구하자.
벼루야, 이 아비는 큰일이다. 이 귀한 실록에 먹물을 흘린 걸 알아채지 못했으니.
벼루는 사관인 아버지가 한숨을 내쉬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웠어요.
이 먹물 자국을 지울 수만 있다면 아버지께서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텐데 저리 크게 상심하시니.
아버지가 더 시름시름 앓기 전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. 벼루는 우연히 아버지와 사관 어르신들의 대화를 들은 것이 생각났어요. 며칠 전 사관 어르신들이 아버지를 뵈러 온 날이었어요.
이보게, 얼른 쾌차하시게.
고맙네. 여기까지 와주고 말이야.
자네가 없는 동안 기이한 일이 있었어.
기이한 일?
왜 그 신입사관 부시 있잖아. 아니 글쎄 갑자기 사라졌지 뭔가.
정말 실록함을 타고 미래에 간 것인 건가?
이 애끼 이 사람아, 미래라니. 얼토당토하는 소리 말게나.
미래로 가는 실록함에 대해 들은 벼루는 생각했어요.
그래, 미래에 가면 어떻게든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. 첨벙 어르신께는 아버지 심부름이라고 하고선 몰래 실록함에 가보자.
그날 밤 벼루는 무서움을 꼭 참고 태백산 속 사고로 올라갔어요.
이 밤에 무슨 일이니 벼루야?
벼루를 보고 참봉 어르신이 놀라 말씀하셨어요.
저 아버지가 날이 너무 추워 노루 가죽을 덧대야 할 것 같다고 하셔서 혹시 사고에 이것만 두고 와도 될까요?
아니, 이 밤중에 말이냐? 음, 오죽하면 사관 어르신이 그랬겠느냐. 잠시만 기다리거라.
실록을 꼭 껴안은 벼루는 사고 안을 두리번거리다가 어느 실록함 앞으로 이끌리듯이 걸어갔어요. 벼루를 알아보기라도 한 듯이 실록함이 들썩들썩 움직였어요. 실록함 뚜껑을 열자마자 벼루는 거대한 빛 안으로 빨려 들어갔어요. 벼루가 다시 눈을 떠보니 앞에 한 소녀가 놀란 눈으로 쳐다보고 있었어요.
오잉? 여기는 어디지? 너는 누구니?
여, 여기, 여기는 나라기록관이야. 아, 아빠! 큰일 났어요!
부시는 아빠가 연구사로 있는 국가기록원 나라기록관에 와 있었어요. 나라기록관은 나라의 중요한 기록물을 보존하는 곳으로 조선시대 사고와도 같은 곳이에요. 부시는 자신처럼 벼루가 시간여행을 한 장면을 목격하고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.